합리적인 소비를 위한 필수 정보 시작할게요. 지갑은 가볍게, 만족은 꽉 차게, 놓치면 후회할 혜자템들, 후회 없는 쇼핑을 위한 필수템을 지금부터 소개합니다. 5위입니다. 어린이문학 안네의 일기가 특별 할인가로 초등학생을 위한 세계 명작 21 중 하나로 안네 프랑크의 감동적인 이야기를 만나보세요. 10% 할인된 6,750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아이의 정서 함양에 좋은 기회. 4위입니다. 드래곤 세계의 최강자를 만나는 특별한 기회. 10% 할인된 가격으로 최강 드래곤왕을 만나보세요. 학습과 교양을 한 번에 지금 바로 11,700원에 경험해보세요. 3위입니다. 20일 만에 1학년 시계 달력을 완벽 마스터하세요. 2024년 최신 개정 교육과정을 반영하여 시계와 달력을 쉽고 재미있게 배울 수 있어요. 지금 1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바다 탐험대 옥토넛 친구들과 함께하는 즐거운 메모리 게임. 아이들의 기억력과 집중력을 키워주는 놀이책입니다. 지금 바로 11,500원의 옥토넛 대원들과 신나는 바닷속 모험을 떠나보세요. 1위입니다. 초등 고학년을 위한 맞춤형 글씨 연습. 하루 10분 투자로 예쁜 글씨를 완성해보세요. 길벗의 초등 고학년용 하루 10분 또박또박 예쁜 글씨를 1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